역시 진양철과 진도준의 교통사고를 사주한 사람은 이필옥이었습니다. 원작도 원작이지만 이필옥의 범행 동기는 너무도 티가 났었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순양은 자신의 뱃속에서 나온 아이가 가져야 한다는 원론적인 이유 외에도 병원에서 자녀들이 다투는 모습을 보고 니들 이 꼴을 보자고 내가 하며 말꼬리를 흐리는 장면 역시 이필옥이 범인임을 지목하고 있었습니다. 위의 말을 풀어보면 니들 이 꼴을 보자고 내가 니들 아버지와 도준이에게 그런 짓을 한 것 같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었죠. 그러나 이필옥의 범행은 우 실장의 뒷조사를 통해 들통나고 말았습니다. 이필옥은 진양철의 선망 증세를 눈치채고 자식들에게 이 사실을 밝히며 남편을 완전히 끌어내리려 했지만 그 순간 진도준은 이필옥에게 당신의 범행을 알고 있다 흘리며 이필옥의 입을 막아버리게 되죠. 한편 순양그룹은 또 다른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진양철 회장의 경영 능력에 불신이 생기며 순양자동차의 주가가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거기에 진양철이 순양금융의 자본을 마음대로 쓰기 위해 나이 어린 진도준을 금융지주 사장에 앉혔다는 괴소문까지 돌게 되며 돌아오는 주주총회 때 진도준의 금융지주 사장 자리를 반대하겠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순양자동차의 신차 공개가 이천이 년 오월, 주주총회가 이천이 년 유월에 열린다는 이야기를 들은 진도준은 유월에 열리는 한일 월드컵을 기억해내며 뭔가 좋은 생각이 떠오른 듯합니다. 여기서 진도준은 두 가지 좋은 생각을 떠올렸을 듯한데요. 먼저 진도준은 순양자동차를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공식 서포터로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순양자동차는 현재의 삼성자동차, 순양의 라이벌 대형을 현대자동차로 보는 시각이 있는데요. 실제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공식 서포터는 현대자동차였습니다. 즉, 인생 이 회차 진도준은 대형으로 내정되어 있는 월드컵 서포터를 순양자동차로 바꾸는 데 있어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 년 당시 현대자동차는 월드컵 서포터를 하면서 천억을 투자한 마케팅 효과가 약 육조에 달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서포터를 순양이 가져오면서 순양 역시 막대한 마케팅 효과를 거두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두 번째 생각은 월드컵 기간 중 순양자동차의 튼튼함을 제대로 홍보하려는 계획으로 보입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월드컵 사 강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당시 거리 응원을 펼친 수많은 국민들이 우리나라가 승리할 때마다 자동차나 버스 위에 올라가서 가두 응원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즉, 진도준은 이 거리 응원에 순양자동차를 전면에 내세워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밟고 올라가도 튼튼한 자동차라는 이미지를 온 국민에게 홍보할 계획을 세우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전세를 역전시킨 진도준은 주주총회에서도 신임을 받으며 순양의 후계자로서의 이미지를 단단하게 다질 것으로 보여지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